자, 공모자들 악의 연대기를 통해서 액션 스릴러까지 장르에 구애받지 않는 연기를 선보여 주셨죠? 오른쪽부터 봐주시고요. 정면 봐주시고요. 그리고 왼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. 네. 다니엘 씨 정면 아래쪽, 정면 뒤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. 오늘도 역시 세련된 모습 보여주고 계십니다. 종찬 역을 맡아서 다시 한번 카멜레온 같은 연기를 선보일 예정입니다. 잠시 후 모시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다음은 아, 이분.
아, 이번에 저는 이성민 선배님하고 유재명 선배님하고 전혜진 선배님하고 다 이제 처음 뵀거든요.
어, 네.
<clears throat> 그동안 테레비나 이제 영화관에서는 많이 봤었는데 정말 저는 아까 그 전혜진 선배님이 이제 춘배 역할하고 아니, 현장에서 무섭다 안 무섭다 했을 때 저는 선배님의 실제 모습을 이번에 처음 뵈면서 어, 너무 좋았었어요.
네. 좋으시죠?
너무 사실 개인적으로 되게 친해, 더 친해지고 싶었고 어, 더 많은 이제 같이 함께하는 그런 장면이 있었으면 좋겠다 싶었을 정도로 되게 좋았었고, 유재명 선배님 같은 경우는 이제 이번에 저도 처음 뵙고 우리 현장에서 많이 못 만났음에도 불구하고 그 딱 현장에서 이제 카메라 앞에서 그 집중력과 그리고 또 이제 <laughs> 회식 자리에서는 정말 생각지도 못했던 그런 모습들 <laughs> 정말 너무 좋았었고요.
네. 정말 궁금해집니다. 점점. 예.
이성민 선배님하고는 이번 작품에서 처음 만나게 됐지만 굉장히 많이 의지를 하게 됐었고 그냥 옆에 있고 싶고 그랬었던 것 같아요.